7, 6, 5, 4, 3, 2, 1.
엄마, 어제 자려고 누웠는데 진짜 장기랑 다 떨려가지고 잠이 안 오더라. 진짜 거의 1시간 동안 땡골거리다 잤디. 진짜 잠 안 와서 한번 시겁 쳤음. 국시 당일입니다. 잘 치고 있습니다.
기다려봐.
짠! 하나, 둘, 셋, 짠! 안녕하세요, 핸지꽃입니다. 안녕. 제가 국시를 치고 돌아왔습니다. 국시도 치고 이렇게 머리도 새로운 색으로 염색을 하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제가 원래 스탠드를 조명으로 쓰는데 스탠드를 잃어버려가지고 약간 어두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61회 국가고시 후기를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들으러 가볼까요? Let's go! 우선 첫 번째로 작년 국시랑 다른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많은 건 아니지만 조금 몇 가지들이 바뀐 것들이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점심시간이 없어졌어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내리고 같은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밥을 먹게 되면 코로나 확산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이번에 점심시간 1시간을 없애고 총 시험시간의 1시간은 일찍 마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코로나 문진표를 따로 작성을 해갔어요. 세 번째로는 발열 체크. 발열 체크 하는 것 때문에 원래 7시 반부터 시험실을 오픈을 하는데 저는 8시까지 학교에 갔었는데 그 앞에 줄이 서 있더라고요. 그렇게 오래 서진 않았지만 그 학교는 신발 덧신도 신어야 되고 발열 체크도 해야 되고 앞에서 문진표도 줘야 하고, 근데 그날 또 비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조금 난잡했습니다. 조금 정신이 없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는 빠르게 제가 각 과목당 느낀 후기들을 말씀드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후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국가고시 후기 영상을 지금 찍고 있지만 개인마다 국가고시를 느끼는 그런 수준이 다를 수 있어요. 이거를 감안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교시. 1교시는 성인이랑 모성을 치는 시간이죠. 저는 원래 그 전에 기출도 그렇고 모의고사도 그렇고 성인 파트에 너무 약했어요. 성인이 제일 많은 문제가 비중이 큼에도 불구하고 저는 성인을 약간 포기하고 다른 과목 점수를 잘 받아서 평락은 면하자 이런 생각으로 저는 성인을 약간 조금 덜 봤어요. 덜 팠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딱 1교시 성인 푸는데 명치를 맞았어요. 진짜. 두둥. <laughs> 진짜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제 기준에 너무 어려웠어요. 진짜. 작년 국시를 풀고 들어갔기는 하지만 작년 국시랑 문제 유형도 좀 많이 틀렸고 일단 생각보다 문제가 어려워서 당황을 탔습니다. 이건 제가 느낀 건데 이때까지 푼 기출에서는 이렇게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CBC 그 피검사가 이렇게 밑에 보기로 나오면은 그 문제의 진단명이 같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라 그냥 CBC만 보여줘가지고 뭔가 그랬었던 유형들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어떻게 풀었죠 진짜. <laughs> 아무튼 성인은 그렇게 했고요. 그다음에 모성도 저는 막 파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모성이 처음에 너무 약한 편이어가지고 문제집 단권은 하나는 다 풀고 들어갔었는데 막 그렇게 모성에 자신이 없던 거는 아니었어요. 근데 문제를 푸는데 자신이 없어지더라고요. 국가고시는 큰 개념만 하면 될 줄 알고 큰 개념 위주로 공부를 했었는데 모성도 좀 세세한 거 위주로 나왔었어요. 제가 문제를 저작권 때문에 다 말해드릴 순 없지만 제가 기억나는 거는 저는 이게 그 분만의 기전을 쭈르 순서대로 정도만 외웠지 그 기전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기가 어떻게 굴곡을 하는지 이 정도는 안 봤었거든요. 근데 그게 뭔지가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1교시 때 이렇게 멘탈이 터졌었어요. 저는 모의고사든 기출이든 1교시를 1시간 안에 무조건 다 풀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10분 남기기 전까지 문제를 풀었어요. 제 기준상 성인은 상 정도, 그리고 모성은 중상 정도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2교시인데요. 2교시는 아동이랑 지역이랑 정신 세 과목을 치는 시험이죠. 2교시는 총평으로 얘기해드리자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일단 아동이 쉽게 나왔어요. 작년에는 아동이 불국시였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번 연도에 아동은 정말 쉽게 나왔어요. 제일 헷갈리는 아동의 예방접종 범위도 안 나왔어요. 그 정도로 아동은 정말 다 무난하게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고, 지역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막 그렇게 어려웠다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약간 헷갈리는 이론 같은 거 빼고는 웬만한 건 다 풀렸습니다. 그리고 정신도 나쁘지 않았어요. 진짜 막 이거는 엄청 고민했다 막 그런 문제는 없었어요. 그래서 2교시는 정말 빨리 끝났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와가지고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2교시를 풀면서 아, 이런 게 국시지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약간 쉽게 나와줘야지 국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너무 잘 풀리고 그래가지고 금방 끝낸 다음에 저는 2교시에 잤어요. 시험 끝나기 10분 전에 방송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면 그때 일어나가지고 OMR 마무리 체크하고 그렇게 해서 2교시는 정말 무난하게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기준은 아동은 하였고요. 그 다음에 지역은 중하, 그 다음에 정신은 중에서 중하 정도. 그 정도로 2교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3교시는 관리, 기본, 법규 이렇게 세 과목을 치는 시간인데, 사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의료진이 부족해서 간호사를 많이 배출하기 위해 물국시일 거다 그런 말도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3교시가 제일 쉽게 나올 줄 알았어요. 그리고 너무 배가 고파서 저 쉬는 시간에 계속 먹기 바빠가지고 3교시 때 그렇게 많은 걸 보지는 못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3교시를 하는데 관리 딱 처음을 보자마자 관리가 평소에도 약했어요. 관리 부분이 굉장히 헷갈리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답이 막 둘 중에 헷갈리고 막 이래가지고 몇 개 고쳐서 틀린 것도 있고 그랬습니다. 기본은 좀 뭐라 해야지? 제 느낌상 중요한 곳에서 나온 게 많이 없었어요. 이번에 유형이 뭔가 이렇게 바뀌면서 그림 문제가 나왔는데 그 그림 문제도 굉장히 뭐지? 이게 정말 임상에서 쓸 만한 문제인가? 뭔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법규는 제가 들어가기 직전까지 머릿속에 넣은 게 1급, 2급 감염병이었거든요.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게 안 나왔어요. 1급, 2급이 매년 한 문제씩 나오다가 이번에는 안 나왔어요. 법규는 외우기만 하면 이번에 정말 쉽게 나왔습니다. 저는 안 외운 건 틀렸고 외운 건 다 맞췄어요. 그래서 법규도 그렇게 막 문제될 거는 없었습니다. 관리는 중상이었고요. 그 다음에 기본은 중, 그 다음에 법규는 중에서 중하 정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쉬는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쉬는 시간이 30분이 있어요. 30분이 있어서 대부분 계획하기를 한 과목당 10분씩 보고 다음 걸 쳐야지 이렇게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Nope.
왜냐면 그 감독관님들이 30분 쉬는 시간이지만 5분에서 빠르면 10분 정도 일찍 들어오셔서 문제지 배부 준비를 한다거나 그러면 다 치워야 돼요. 요약한 것 중에 요약한 것만 정말 헷갈리는 거 그거 알죠? 보기 직전에 딱 본 게 기억 제일 잘 나는 거. 그래서 그거 위주로 딱 공책을 하나 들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건 제가 이번에 느낀 건데 정말 이번에 물국시라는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원래 홀수 연도가 물국시래요. 그런 말이 너무 많이 돌아서 정말 공부를 막 그렇게 쎄빠지게 안 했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Nope.
그냥 <laughs> 무조건 열심히 하세요. 진짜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번 국시에 치고 나와가지고 막 용암국시, 마그마 국시다 이번에 막 이런 말이 돌 정도로 정말 체감상 몇 과목들이 어려웠어가지고 쉽게 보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합격률이 높은 이유는 다 열심히 해서 그렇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느낀 국시 후기를 말씀드렸고요. 제가 국가고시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는 다른 영상으로 하나를 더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칠 거고요. 혹시나 간호학과 국가고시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국가고시도 끝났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영상 이쁘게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